뭐 김종인 전 위원장 맡을 것 같습니까?
까다로운 조건 제시를 윤석열 후보가 수락할 것이냐에 달려있는 것.
음.
이분은 이제 자기한테 정권을 안 주면 안 하시는 스타일. 들러리 서는 건 절대 안 하시죠.
윤석열 후보의 지금 이 매머드 캠프는 김종인 박사가 원하는 그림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근데 이미 너무 관계가 윤석열 쪽을 많이 듣고 이미 계신 것 같더라고요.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나랑 한번 같이 가기로 한 사람들은 무조건 끝까지 같이 간다. 다 해체하고 김종인 박사가 원하는 대로 새로운 그림을 그리는 것에 대한 윤석열 후보 본인의 성정상의 저항이 상당할 것인데,
김 위원장도 좀 마음이 급해진 것 같다. 오히려 저한테 윤석열 후보를 돕는 게 좋겠다.
도우라고?
<laughs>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끝장입니다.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 대선전을 총괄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에서는 또 윤석열 후보와의 갈등 설도 계속해서 불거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과연 등판을 할지, 하게 된다면 어떤 형태로 하게 될지, 또 그렇다면 그 이후의 대선전은 무엇을 중심 화두로 이끌게 될지 주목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언주 전 의원, 김성회 열린민주당 대변인 모시고 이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김 대변인께 뭐 김종인 전 위원장 맡을 것 같습니까?
그거는 뭐 제가 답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게요.
음,
김종인 위원장의 까다로운 조건 제시를 윤석열 후보가 수락할 것이냐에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전망은 불가능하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타협 없는 조건을 내세울 겁니다. 김종인 박사가 실제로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내가 박근혜 문재인 대통령 만들면서 국민들한테 두 번 사과를 했다. 세 번 사과하고 싶지 않다.
아하, 아, 예,
이 말은 이번 대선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표현이라기보다는 두 번 사과한 이유는 이 대통령들이 내가 시킨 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이번에는 내가 원하는 그림대로 그려서 사과를 할 일이 없는 상태에서만 출전할 것이다.
음, 음,
이런 선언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렇다고 놓고 보면 이제 윤석열 후보의 지금 이 매머드 캠프는 김종인 박사가 원하는 그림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음,
이 일을 언제 겪어봤느냐? 비상대책위원장으로 있으면서 국민의힘의 체질을 개선해 보려고 정말 여러 가지로 오만 가지 노력을 했는데 할 때마다 중진들의 저항에 부딪혔단 말이에요.
음, 네,
아, 이 중진들하고 난 같이 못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선결돼야 되는데 문제는 윤, 윤석열 후보의 성정에 있습니다.
음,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윤석열 후보가 어, 검찰총장 시절에 보시면 이 형사 책임자도 공안, 아니, 형사 책임자도 이 특수부에 맡기고 공안 책임자도 특수부에 맡겼던 본인의 인사 스타일이 있어요. 이 얘기 뭐냐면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나랑 한번 같이 가기로 한 사람들은 무조건 끝까지 같이 간다.
아하, 네. 음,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획득한 리더십이기 때문에 지금 함께 고초를 겪어온 이 사람들을 다 해체하고 김종인 박사가 원하는 대로 새로운 그림을 마-, 그리는 것에 대한 윤석열 후보 본인의 성정상의 저항이 상당할 것인데, 예, 그런데 얼, 어느 정도 위기에 몰리면 이것을 받아들일 것인가.
음. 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음.
요것이 사실은 포인트라서, 예, 뭐라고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기 저는 어렵다라고 봅니다.
아,
두, 그 두 가지의 싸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갈등이 당분간 계속될 것이다.
예, 그래서 김종인 위원장도 지금 당장 출전할 이유가 전혀 없어서요.
음.
그러니까 컨벤션 효과로 잘 나갈 때 뭐하러 거기 들어와서 자기가 뭘 했는지 모르게 만들겠습니까? 예, 떨어졌을 때 구원투수로 등장하고 싶겠죠.
어려운, 음. 아, 김 대변인께서 뭐 재밌는 분석을 해주셨는데 이언주 의원님은 가까이 또 김 전 위원장과 관계도 있으시고 어, 자, 가까이 봐오셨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뭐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이렇게 뭐 국민의힘을 개혁을 하고 싶으면 사실 어 상황 이렇게 좀 둘이 안 맞으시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어, 홍준표 후보를 도우셔야 어?
네. 네. 아, 음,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가능하다. 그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 그, 그랬더니 뭐라 하시던가요?
근데 이제 이미 너무 관계가 윤석열 음. 쪽을 많이 돕고 이미 계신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보니까 오히려 저한테 <laughs> 윤석열 후보를 돕는 게 좋겠다.
또 오라고? <laughs>
<laughs> 그렇게 돼서 제가 더 이상 얘기를 안 했고요. 그냥 저는 뭐 제 뜻대로 좀 할 테니까 지켜봐 달라고 그랬고.
아, 네. 네. 음, 음.
<clears throat> 근데 어쨌든 뭐 결과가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자기한테 정권을 안 주면 안 하시는 스타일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 들러리 서는 건 절대 안 하시죠. 근데 뭐 결과적으로 보면 문재인 또 그 전에 박근혜 대통령 때도 마지막에는 결국 들러리 서셨어요.
음,
<laughs> 마지막에는.
음, 음. 결과가 그렇게 됐죠.
근데 이제 지금 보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윤석열 후보라는 이제 분한테 모든 것이 지금 집중되게 생겼는데 이분이 이제 경험이 없고 여러 가지 이제 얘기한 리더십의 특징이 굉장히 어, 검찰주의자 스타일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상명하복식에 이렇게 딱 그거가 딱 돼 있어서 그냥 본인 중심의 어, 내 패거리들 이런 게 강, 강한 거죠.
음,
사실 저도 그게 우려돼서 저는 홍준표 후보를 도왔던 건데 이게 이제 지금은 일시적으로 이제 본선을 통과해야 되니까 어, 제스처를 막 하겠죠.
음, 음, 네.
김종인 위원장한테.
음,
그러나 저는 그분의 원래 이제 본성 그리고 검찰에서만 지금 특수부, 그것도 가장 상명하복이 강한 <laughs> 엘리트 검찰인 특수부에서 수십 년을 계셨던 분인데 이게 바뀌겠느냐.
음, 음, 음. 네.
저는 사실 굉장히 회의적이고요.
음. 네.
그래서 결국 김종인 위원장이 정권을 자기가 행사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하면 선대위 구성부터 아마 어, 지방선거 공천까지도 아마 염두에 두고 말씀하시는 걸 텐데 그게 과연 되겠느냐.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김종인 위원장이 말은 그렇게 하셔도 타협하시지 않으면 현실적으로는 저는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네. 음. 그 타협해서 맡으실 걸로 보시는 건가요?
김종인 위원장이 어떻게 보면 어 이제 뭐 연세도 많이 드셨고 또 다음 대선까지 바라보시기에는 상황이 이제 너무 많이 길게 남았잖아요.
음. 음, 늦었죠. 음, 예, 예.
그래서 이번에 사실은 윤 후보를 돕는 과정도 제가 볼 때는 평소에 지금까지 김종인 위원장 같으면 그 정도의 숙이는 모습 정도 가지고 그렇게 전면적으로 도와줬을까?
아, 좀 다른 모습이었군요. 음, 음.
저는 굉장히 이번에 약간은 의외였어요. 왜 저렇게 뭐 그렇다고 막 숙이고 들어온 것도 아니었어요.
아, 음.
사실 제가 알기로는 딱 두 번인가 찾아오셨는데 바로 그냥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수시는 아니에요.
전화 통화는 뭐 수시로 뭐 했다고, 음, 수시는 아니고, 어, 가끔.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자주, 그러니까 그렇게 막, 그러니까 옛날에 문재인 대통령 같으면요.
<laughs> 어, 예, 예,
집에 찾아오셔가지고 삼고초려 하시고 진짜 꿇어앉고 빌 정도로 도와달라고 했는데 그런 지극정성을 들였거든요.
음, 음,
근데 이번엔 그렇지 않았어요.
네, 음,
그리고 경선 과정에서 돕는다는 거는 그분 스타일하고 안 맞는 거예요, 사실은.
아, 그렇죠. 음, 음,
근데 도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김종인 위원장도 좀 마음이 급해진 것 같다.
음,
저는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번에는 정권, 그러니까 아마 그것을 윤 쪽에서도, 윤 캠프에서도 파악하고 있을 겁니다.
네, 아하,
그래서 아마 이, 그래서 최근에 보면 비서실장을 권성동으로, 권성동 의원으로 임명을 했는데 이렇게 사선 중진을 비서실장 하는 경우도 굉장히 이례적이고, 근데 이것은 어떤 신호냐?
네네, 임명을 했죠. 음,
<clears throat> 내부에 지금까지 도와왔던 사람들이 이 끈을 놓지 않겠다라는 강력한 저는 시그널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저는 내부적으로는 충돌이 있을 거라고 봐요.
음,
그리고 또 여기에 또 다른 변수가 이준석하고의 관계 설정도 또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준석도 어쨌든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만만치 않죠.
그래서 이거가 삐거덕거리면서 어, 묘한 이제 그냥 균형을 이루면서 그냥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 과연 이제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김종인 위원장이 이 대선을 도와가지고 효과를 볼 때는 정권을 가지셨을 때 효과를 봤거든요.
음,
근데 정권을 안 준 상태에서 어설프게 이제 타협이 되는 상태에서 과연 이제 이게 정권, 그러니까 효과가 나겠냐 하는 걱정이 있고요.
효과가 제대로 나겠느냐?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상당히 위기 상황에 몰리면 그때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마 김 위원장이 위기 상황이 올 때까지 기다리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 이언주 의원님은 지금 홍준표 의원 백의종군 하겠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이 선대위에 참여를 하느냐 마느냐 뭐 안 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뭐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공동 선대위원장 맡으셨으니까 내가 보기에 홍준표 의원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다 한마디 딱 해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저는 아마 당분간은 안 움직이실 거예요.
당분간이라는 게 대선 그러면은 뭐 후-, 후반쯤에는 등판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나요?
어, 그럼 뭐 본인의 생각을 제가 알 수는 없는데 일단은 어, 두 가지의 허들, 한 세 가지 정도 허들이 있죠.
음, 네네, 네.
이제 하나는 뭐냐 하면 이제 본인이 이제 이거 비리 대선이라고 입버릇처럼 말씀을 해오셨잖아요.
음, 음, 규정을 했죠. 딱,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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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본인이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뭐 어쨌든 맡게 되면 거의 원톱 비슷하게 갈 거 아닙니까?
음, 음,
거의 당대표급으로 이렇게 하실 텐데 그걸 맡아서 국민들한테 약간 이렇게 모순되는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네. 음, 음, 지지해달라고 할 만한, 음, 아하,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끝나야 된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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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소한. 저는 뭐 이낙연 후보도 비슷할 거라고 봐요. 그래서 대장, 예를 들면 이낙연 후보도 대장동 사건이 마무리가 돼야 등판할 명분이 생기는 거고, 이게 수사가 계속 중인 상황에서는 자기가 뭐 이걸로 그냥 정치 생명 끝낼 것도 아닌데 그렇잖아요.
네. 어, 법적인 문제들이 좀 클리어해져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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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뒤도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도 마찬가지죠.
어,
지금 뭐 고발 사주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실제로 뭐 팩트가 뭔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공수처 수사가 끝이 나야 돼요.
음,
그래서 끝이 나서 뭐 이러, 그렇죠.
음, 그, 음, 정리가 좀 돼야 된다.
정리가 돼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었지만 후보 본인은 뭐 이렇다 하고 면죄부를 어쨌든 공식적으로 주어져야, 그래, 아, 내가 나는 의심을 했지만 어쨌든 뭐, 뭐 무슨 명분을 가지고 도와야 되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법적으로는 클리어 됐으니 어, 그래도 같은 당원으로서 돕겠다라든가 이게 가능할 거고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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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하나고, 예.
아마 그게 저는 필요할 것 같다.
두 번째는,
그리고 근데 만약에 이제 갔는데 이 수사 결과가 점점점 이상하게 간다. 그러면 전, 절대 안 도우실 거예요.
아,
아마 제 생각에는.
아, 예.
예, 그걸 뭐 저항하면서 돕고 이럴, 이거 공작이다 이렇게 막 덮어 씌우면서 프레임 전환해서 억지로 돕고, 이거는 홍준표 후보 스타일에는 안 맞으시는 것 같고, 본인이 또, 음, 뭐 앞으로도 저는 뭐 다음 대선까지는 모르겠지만 정치 원로로서도 역할하겠다고 생각하시는 거기 때문에 적어도요.
음, 네, 네, 네. 음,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이 이제 우리가 항상 입버릇처럼 얘기해왔던 지금 구태한 행태들, 응?
음,
소위 말해서 공정권을 어, 볼모로 해가지고 다 잡아서 지금 조직력으로 이겼는데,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대선에서 만약 이기게 되면 다음 지방선거에서 참혹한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네. 음,
거의 뭐 독재를 하게 될 거거든요. 공천에서.
아하.
이게 예상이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음,
그러면 이런 당이 이 꼴이 되는 것은 홍준표 후보로서는 못 받아들이실 거예요. 그럼 이거에 대해서 윤석열 후보가 어 뭐 승패가 급하니까 일단 이렇게 했지만 당의 어떤 공천권이나 이거 사실은 이제 당대표의 권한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젊은 정치 지망생들 얼마든지 진입할 수 있고 어, 경쟁 구조가 될 수 있도록 보장을 하겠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자기의 비전을 보여주지 않으면 어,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줄 선 사람들한테 무조건 꽂아가지고 말도 안 되는 사람들한테 다 이 공직을 공천을 주겠다.
음. 음.
이렇게 만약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홍 후보 또 명분이 없으시죠.
음. 네, 네.
그래서 그게 두 번째고요.
두 번째고.
어, 또 세 번째는 이제 김종인 위원장하고의 이제 관계인데, 어, 그냥 악연이 있으시잖아요.
마지막은 음. 음. 관계. 음. 네, 그렇죠, 그렇죠.
동아저축은행 사건도 그렇고.
네.
그래서 이 어떤 두 분 사이에 이제 홍 후보가 뭐 김종인 위원장의 어떤 지위를 받는다든지 이런 상황이 되면 그건 또 안 받아들이시겠죠.
음. 모양이 또 그렇다. 음.
그래서 어, 독자적인 어떤 그 최소한 어떤 예우가 필요하고 또 윤 후보가 정말 홍 후보의 또 도움이 필요하면 음.
네.
저는 삼고초려, 오고초려도 해야 된다고 봐요. 근데 윤 후보의 지금 진영의 저, 상태를 보면 굉장히 이제 니네 도움 없어도 우리 할 수 있어.
네. 음. 음. 음.
뭐 다른 사람들 도움 필요 없어. 어, 우리는 압도적으로 이길 거야. 약간 이런 오만한 상태에 지금 빠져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이공삼공들의 마음이 좀 돌아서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공삼공들 같은 경우에는 뭐 더 나아가서 이공사공이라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뭐 예를 들어서 그들이 지지하는 후, 사람들, 정치인들, 예를 들면 홍 후보라든가 저라든가 이런 우리가 그냥 야, 우리가 일리 가니까 나 자리가 필요해서 절로 가니까 우리 따라와 이런다고 따라오는 집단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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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동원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거꾸로예요. 오히려 그들이 마음이 돌아서서 야, 그래도 윤석열 후보 저렇게 하는 걸 보니까 그래도 이재명 후보보다 낫네, 지지해주자라는 분위기가 어느 정도 나와야, 그러면서 그들이 거꾸로 우리한테 도와주세요, 도와줍시다 이렇게 얘기들이 막 와야 우리가 도와줄 수가 있는 거지.
네, 네, 네. 음.
거꾸로 그들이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우리만 띵 가가지고 <laughs> 그러면 잘못하면 하태경 의원처럼 돼요.
음, 그건 또 아니다. 음, 음. 음.
하태경 후보가, 아, 하태경 의원이 그때 보면 어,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하고 도우면서 음. 오히려 차단당했잖아요. 그 사이트 커뮤니티에서.
음, 젊은 층으로부터.
네.
음.
거꾸로 그런 식으로 이제 야, 니들이 결국에는 우리를 이용하려는구나 이런 오해를 우리가 받을 수 있고, 이공삼공의 어떤 정치 기반이라는 것은 우리 이번 대선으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관계 설정을 잘해야 되는 과제가 있는 거죠.
네, 네.
그 세 가지, 네 가지인가요?
네, 네. 네 가지.
네, 그거가 좀 해결돼야 된다.
예, 네. 네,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이 이 국민의힘의 이른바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아서 선거를 지휘할 것인가에 대해서 두 분의 의견, 공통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까지 김 전 위원장이 기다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데는 두 분이 다 의견을 일치를 받습니다.